오늘은 평양냉면 투어를 하는 날인데요. 네, 저희는 지금 저희 이제 을밀대 도착했는데요. 저 을밀대 설명해 주세요. 오빠 근데 왜 그렇게 멀리서 찍어?
가까이 찍으면 다리가 다 안 나오니까.
다리 다 안 나와도 돼.
가 그러면.
근데 가는 거는 왜 찍어? <laughs> 아니, 지금 5분 전인데 사람이 벌써 이만큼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저희 이제 을밀대 도착했는데요. 저 을밀대 설명해 주세요.
을밀대는요, 서울 3대 냉면집 중 하나래요. 여기는 기다려봐.
끝이에요?
준비도 안 했는데.
준비를.
좀 준비 좀 시작하고 갑자기 하지 마.
자, 오늘은 평양냉면 투어를 하는 날인데요. 저희가 첫 번째로 선택한 냉면집은요? 말해주세요.
을밀대입니다.
그 다음에 말해주세요. 준비하신 거.
준비한 건 없는데요. 서울 3대 냉면집 중 하나인데 여기 팁이 하나 있어요. 팁이 뭐냐면은 양만 공짜예요.
뭔데요? 아, 양만이 공짜입니다.
단골들만 알고 있대요.
평양냉면 을밀대. 냉면 첫 번째 집. 을밀대. 일단 정갈한 요 무가 나옵니다. 저 겉절이는 그 녹두전 시켜야지 나오나 봐요. 이렇게 세팅 되어 있고요.
여기
네.
온 지 5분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일단은 생수를 떴는데 컵에서 육수 맛이 나요. 그런데 테이블도 깔끔하고 손소독제도 시원하고 그리고 좀 친절하고 그리고 이 감성도 괜찮고요. 괜찮아요.
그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큰일 났다. 왜 브라운감이 엄습하지? 음이야?
비주얼은 얼음 와사삭, 그다음에 한우, 그다음에 배. 음, 이게 면이 되게 손으로 만든 것 같아. 왜 갑자기 식초가 넣고 싶어? 사리가 뭔데?
살이, 이게 살이야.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은 살 추가시키는 거야.
아, 또 엄청 술쟁이네.
응? 그러니까.
아, 오, 이렇게 먹어.
방금 닦아다 먹었어. 또 앉아있는 거야.
고기 먼저 먹는 스타일이야.
마지막에 먹는 스타일이야?
중간이랑 마지막에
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, 이거.
실하네.
고기랑 먹으면 너무 맛있다. 하는 거 보여줄까?
과연 그의 맛은 어때?
이거지.
그거야? 갑자기 눈이 빛나는데요?
음.
제일 맛있는 거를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지. 왜냐면 맛없는 거는 배고플 때 먹어도 참을 수 있거든. 근데 맛있는 거는 배부를 때 먹어도 맛있잖아. 근데 맛없는 거는 배부를 때 못 먹어. 그래서 남기니까.
맛 없다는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배부를 때는 맛있는 거는 먹을 수 있거든. 근데 맛없는 건 먹기 싫잖아.
음.
아니, 맛없다는 게 맛이 자체가 없다는 거.
어.
너무 맛있어.
난 완전 호.
오, 맛있다.
여기는 어디서 드세요?
냉면 두 개야. 중앙.
네, 을밀대입니다.
자, 을밀대 후기 노트 꺼내시고요. 을밀대 후기 발표하겠습니다. <laughs> 충성! 을밀대 후기 발표하겠습니다.
충성! 충성!
을밀대. 일단 내용 구성물 오이, 무, 고기, 계란, 배입니다. 자, 시내 소감 말씀드리자면 면이 일단 되게 울퉁불퉁해요. 느끼셨어요?
느꼈습니다.
그 기계로 뽑아낸 그 일정한 면이 아니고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불퉁한 면이었어요. 그리고 첫 맛은 일단 삼삼하다.
식감이 좋았어요. 예.
그냥 딱 삼삼 두 글자. 그리고 이제 먹고 난 다음에 뭘 먹었는지 모르는 맛.
음.
무슨 맛이냐면 먹고 났는데 입안에 안 남아. 그 맛이 텁텁한 게 없어.
음. 음.
시원한 삼삼한 맛.
음.
깔끔하다, 깔끔하다. 근데 이제 처음에 먹었을 때는 면이 조금, 아, 이거 면을 뽑고 물로 너무 빡빡 씻었다. 그 면의 그 뭔가 그 전분 맛이 아예 없었어.
음.
나는 뭔가 면이 너무 깨끗한 맛이었어.
음. 음.
그런데 이거를 먹으면 먹을수록 고소하다.
음.
근데 평양냉면 특유의 꿉꿉함이 없다.
어.
그러니까 면을 너무 빡빡 씻었다. <laughs> 내가 느낀 면을 너무 체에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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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.
음. 음.
면을 너무 빡빡 씻었다. 근데 그러니까 너무 깔끔한 맛이었다. 저는 5점 만점에 4점 드릴게요.
신인식 발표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그 평양냉면에 대한 편견이 확 사라졌어요. 저는 여태까지 평양냉면 먹어본 거는 이제 시내랑 같이 간 유진식당.
<laughs> 이게 진지해야 돼.
거기는 맛이
발표자는 진지해야 돼.
굉장히 꿉꿉한 맛이 있었거든. 난 그게 굉장히 거슬렸어. 이게 내가 상한 거를 먹는 건지, 내가 뭐지 이게?
근데 나는 그 꿉꿉한 맛이 살아있는
내가 재료 관리를 잘 못한 뭔가 음식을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.
집에서 약간 떨어진 거 먹을 때 흘려도 먹잖아. 약간 거긴 그 바이브야. 근데 여기는 흘린 거 안 먹어. 빡빡 닦아야 돼.
여기는 완전 깔끔한 맛이었고, 일단 국물이 처음에 먹었을 때랑 중간에 먹었을 때랑 마지막에 먹었을 때랑 달랐어.
맞아.
처음에는 신의 말대로 먹었으면 내가 뭘 먹었는지 모르는 뒷맛이 없었는데, 이제 중간에 먹을수록 그 짭조름한 맛과 감칠맛이 폭발하는.
맞아. 뒤로 갈수록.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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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조름함은 없었는데 난.
엄청 짭조름한데? 엄청 짭짤해 국물 맛이.
아, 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어.
그리고 절대 식초랑 겨자 넣지 말 것. 식초 겨자 넣고 나서 맛이 확 달라졌다. 그냥 다시 올 제 방문 의사 100%. 별점 4.7점.
4.7점. 을밀대 발표 끝. 하나, 둘, 셋, 샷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
오빠 왜 못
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